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채널 부동산 가이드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part2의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많이 기다렸을 거라는 예상이 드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금정역 복합환승센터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복합환승센터란 교통수단 간의 원활한 연계교통 및 환승활동과 상업, 업무 등 사회경제적 활동을 복합적으로 지원하기 위하여 환승시설과 환승지원시설이 상호 연계성을 가지고 한 장소에 모여있는 시설로서 국가통합교통체계 효율화법에 따라 지정된 것을 말합니다. 최근 교통망의 지역개발 파급 효과가 지대함에 따라 주요 교통거점을 대상으로 각종 교통수단이 연계소통되고 문화, 상업, 업무시설 등을 고밀도로 건설할 수 있도록 복합환승센터 제도를 도입하였다고 합니다. 환승센터는 총 3가지로 구분이 되니 이 점 확인해주세요. 정확한 위치는 금정역 6번 출구입니다. 현장을 직접 가보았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2023년 현 시점 금정역 6번 출구 모습입니다. 현재 보이는 영상은 6번 출구 앞으로 금정역 복합환승센터가 들어갈 위치 모습입니다. 한번 영상의 실제 장소와 조감도로 그림을 그려보실까요? 예정대로 모습이라면 앞으로 금정역은 더욱 좋은 컨디션을 내다보고 있고 바로 한정거장 군포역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크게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포도시공사에서 공지한 내용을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정역은 GTX-C 노선이 정차하는 트리플 역세권 예정 지역이며 다수의 도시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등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은 지역이므로 장래 변화될 도시 여건이 반영하여 교통중심지로서 지역 발전을 선도할 환승체계 개선 및 종합개발 계획을 수립하고자 합니다. 사업기간은 2022년부터 2029년 예정이며 위치는 군포시 군포로 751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금정역은 트리플 역세권 역이므로 교통수단 간 원활한 환승체계 구축을 위한 환승센터 건립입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 9월 이후 향후 추진 계획은 금정역 환승체계 개선 및 종합개발계획 기본 구상 추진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번 영상 GTX-C노선 그리고 이어서 큰 호재인 금정역 복합환승센터 내용을 담아보았습니다. 금정역은 현재도 더블 역세권이므로 유동인구가 많은 역사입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발전을 기대해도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로써 더욱더 밀접한 군포역도 최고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거라 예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